이거 안에 이거 창자 다 따내야 잡수잖아요.
그 장기 안 까고 시끄럽지.
좀 알려주세요. 제가 할 테니까.
그게 거기 안 까먹어봤어요.
예, 저는 이거 꽁치 손질 안 해봤습니다.
그 장기 보면 알지.
예?
장기 빼낸지 안 빼낸지.
안 빼, 이거 보세요. 안 빼냈잖아요.
그 빼내려고.
나 이거 안 해봤는데.
하루라도 뭐 대게 해가지고 보면 되지.
여기 배를 따면 돼요?
배 따면 되지.
아니, 꽁치를 손질 안 하고 그냥 구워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안 돼.
근데 어르신은 꼭 이거 다 빼내고
깨끗이 씻어가지고 그래 먹어야지.
예?
이 머리에다가, 이 대에다가 그래 씻으면 돼. 이렇게 대에다가.
이거 머리 잘라내야죠?
머리 그냥 까먹어도 돼.
머리 잡순다고요?
장기만 빼내면 된단 말이야. 장기 그냥 꾸면 식어와요, 여기.
시겁다고요?
그럼 뭐.
아,
장기 빼내지 않으면 그냥 꾸면 거기 식어와요. 잡수는 거 이다 넣어가 씻어가지고.
예.
바로 못해 또 가져 나와야 되겠네.
아, 이렇게 하면 돼요?
어.
보세요.
그래가지고 씻으면 된단 말이야.
아니, 꽁치 안을 보시라고요, 안을.
아니, 그거 갖다 빼내면 되지. 삶아 놔놓고. 너무 또 그냥 안 되겠대.
똥구멍요?
밑에까지만 안 되게 되고. 그래가지고 이다 씻어가지고.
이거 꼬랑지 잘라내, 안 잘라내요?
그건 그냥 꽉 돼.
여기다가요?
그건 막 되겠어, 이것도.
예. 아, 저는 이게
그래가지고 그 사람 시급다고, 넣어놓으면, 간, 뭐지, 참게 넣어놓으면.
아니, 근데 어르신은 왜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데요. 창자를 안 빼내고 그냥 구워 먹으면 더 맛있다 하더라고요.
뭐, 얼마나 쉬운데, 뭐. 안 빼내면 거기 시급다고.
아니요.
이게 막 되지 않더라고. 손질하고 먹는다고.
아니요, 안 빼내면 더 맛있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식어가요, 고기가. 다 떨어마다 식겁다니까.
이거 또 두 번 씻으면 되죠?
그 두 번 식으면 돼. 그래, 못해 또 가져와야지, 그 밑에.
<laughs> 아니, 그때 누가 그러는데 꽁치는 창자를 안 빼내고 그냥 먹는 거라고.
아니, 뭐든지 그냥 보니까 식어가면 뭐.
아, 그래서 그때 어르신 저랑 그때 봄에 삼척 시장 갔을 때가 아주머니가 소금을 쳐줬구나.
거기 그랬잖아. 어르신, 아직 그 된지 모르니까
어르신, 그 맛소금입니까?
맛소금이지. 이거 끊기고, 아로 끊겨가지고 하는데요. 이 소금 안 까주면 들이밴다고 막. 좀 적은지 모르니까는, 간지 밴지 모르니까는, 약간 얹혀가지고 모르겠네.
저희들은 그냥 그 꽁치를 창자를 안 빼내고요.
그게 안 되네. 시고 한번 먹으라.
이렇게 캠핑 뭐 야외 가면은 왕소금을 뿌려서 굽거든요.
좀 그 구가가 되나, 그게.
그래도 왕소금 해갖고 좀 맛있습니다. 구우면.
아이, 그게 뭐, 저리 안 해. 그건 짜고 한번 먹어. 왕소금도 옛날에 그건 안 구운 기지. 짜고요, 그게. 무슨 짜고 그 왕소금이라는 게 제일 작은 소금이거든. 내가 옛날 일정 때 뭐, 공기도 까면, 비구다 까면, 눌쭉 까면 사는, 비구다 까면 사는데. 옛날 사람이 그, 뭐 구우면 말도 안 돼. 옛날 저는 못해 없어가지고 쌀을 놓고 못해 까먹었거든.
쌀이요?
예, 쌀을 가서 까고, 그 남기 타고 먹고.
쌀이나무요?
예. 그 못해, 뭐, 저전 못해 옛날 웃었거든요. 배치도 다니는 사람인데 뭐.
아, 석쇠가 없어갖고
저쪽가 쌀나무 까고 그냥 꼴 까먹고.
쌀이나무에다 구웠다는 말씀이시군요.
옛날에 눈치라고 이보다 잘라. 요만큼이 안 돼.